아, 진짜 살벌하네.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즐겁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자, 오늘 플레이할 챔피언은 바로 직스입니다. 직스 오랜만에 또 게임을 해보려고 영상을 켰고 지금 여기는 마스터 금화 구간인 것 같네요. 자, 이번 또 재밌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딜교를 너무 잘해. 자, 여기서 이 거리, Q E 거리 주면은 절대 안 되죠. 나도 꿀열매 먹고 옵시다. 나 지금 느낌상 저걸 못 먹은 것 같거든요. 근접 미니언 하나를 못 먹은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이거 이렐이 먼저 내려가겠다. 그러면 그냥 저거 줘도 될 것 같은데. 줘야 돼, 줘야 돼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드 정글 둘이서 듀오야 이거. 그렇지. 상대 풀이랑 궁극기 다 뺐다. 이거 또 억가각 나오거든요. 이번에 진짜 안 당해줘. 나이스. 좋아요. 좋아요. 이블린 노궁일 텐데 지금. 좋아요. 상대 이블린 잡아냈으니까 내 생각에는 용 치는 게 맞아.
오케이. 그렇지. 이거 맞아. 가야 돼. 이거 이렇게 되면은 mid에 힘 실어줘도 되고, 이거 내가 mana가 없다 근데. Top이 잘해주고 있네. 상대 이즈가 좀 잘 컸네 근데. 아 잠깐만, 너 괜찮아. 그래도 전체적인 그림 자체는 유리한 편이라서. 이거 지금 쉔은 궁이 있으니까 이거 그냥 이거를 미는 게 맞아. 그리고 직스가 여기서 해야 될 일은 이런 데다 이제 설치해주고, 일단은 너 궁극기는 잘 들어갔다. 잡았다. 나이스. 좋아요. <laughs> 나이스. 궁극기. 나 이거 저기 이블린한테 맞을 것 같아 왠지. 아, 이블린 top이네. 상대 근데 신발도 안 샀네 이블린. 나이스. 이게 직스가 진짜 이거 미는 게 진짜 좋아. 아 진짜 살벌하네. 나만 노리네 진짜. 나만 노린단 말이야.
그렇지! 좋아요. 뭐야 이거. 어씨, 깜짝 놀랐네. 더비님 나 어때? <laughs> 멋지네요. 잘하고 있습니다. 최고 따봉. 이건 근데 정글 캐리가 맞지. 우리 정글님이 너무 잘해가지고. 근데 결국 이거는 정글 게임이야 진짜. 정글을 잘 만나야 돼요 여러분들. <laughs> 정글 진짜 정글 게임이야 이건. 정글 게임 그 이상 그 이하. 나 어때가 뭐야지. 오케이. 직스가 근데 챔프 자체가 좀 쉽고 좋은 것 같아. 라인 클리어도 쉽고. 여기 와드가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좋아요. 엄마야 엄마야, 피해 피해 피해. 그거 아닌 것 같은데.
내셔 남작에서 후퇴하세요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 위쪽에서 지금 밀고 있으니까 차라리 싸움을 걸자. 이블린 잡았다. 럭스까지? 럭스는 16초. 럭스까지 잡나요? 나이스. 좋아요. 우리 팀 너무 잘하네. 이거 유튜브 올려줘야겠다. 쓸시가 명품인데 맞아. 쓸시님 잘하지. 뽕. 그렇지. 오씨. 나이스. 자, 이렇게 마스터 구간. 와, 나 이번 판 말을 거의 안 했는데? 아, 이번 판 진짜 이기고 싶었거든. 나 진짜 집중 좀 하느라 말을 좀 거의 안 했네요. 자, 우리 팀 너무 다들 잘했어요. 자, 이렇게 직스 플레이 해봤습니다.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개꿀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